Excuse me. 여기 <clears throat> Thrift Store라고 사람 한국의 아나바다 운동하고 거의 비슷한 것인데요. 사람들이 쓰던 물건을 자기가 필요하지 않은 거는 여기다 donation을 하고 또 여기 센터에서는 그걸 받아가지고 정리하고 또 세척하고 해서 다시 필요한 사람들한테 되파는 그런 식의 가게입니다. 물건들을 보면 어떨 때 보면 앤틱 같은 거 구하는 분들이 좋아하는 물건들도 가끔씩 나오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도 가끔씩은 나와서 정기적으로 자기가 필요하지 않아도 그런 거를 재미삼아서 헌팅하듯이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나름 재미있는 문화라고 생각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 금요일 오후 사람들이 꽤나 많아요. 지금. 이런 것들은 꽤나 오래된 것 같으네요. 영국식으로 있고 가격은 일 점 구구예요. 뭐 문화가 다르니까 누가 쓸 것 같지도 않은 것들도 있고 이런 걸 앤틱 모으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걸 볼 줄 아는 눈이 없어서.
유리로 만든 접시인데 세트로 됐는데 구십구 센트를 긁었네요. 여기는 뭐 액세서리를 집에다 걸어놓고 하는 데 쓰는 물건 같아요. 이것들은 참 특이하죠. 한국어도 나와 있네요. 여기 재밌게. 음, 뭐 커피 끓이고 차 끓일 때 쓰는 것 같은데. 안 가볼게요. 어이구, 이런 청바지 뭐 십사 불 구십구, 구 불 구십구. 이것도 뭐 제품을 볼 줄 아는 눈이 있는 분들은 뭐 하실 것 같으네. 처음에 이민 와서 얼마 안 됐을 때 아들 학예회인가 뭐 그런 거 하는데 셔츠에 정장을 입고 가고 black tie를 매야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셔츠 하나 하고 black tie를 사간 경험이 있어요. 그럼 여러 가지 씨디만 고르시는 것 같아요. 재밌죠. 좀 디자인이 굉장히 낡았지만 이 소파 같은 거는 사십구 불 구십구예요. 예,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좁아요. Donation 들어온 물건들을 모아서 정리하고 재정비하는 곳입니다. 스테펀이라고 되어 있죠.
Right over a skirt, right over a blouse. No, it doesn't. No. You know what? She's looking at it. What are you looking for?
After your holidays.